나무를 가지고 무언가를 만드는 일, 바로 목공기술인데요. 일반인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목공예 교실을 찾는 사람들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김대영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주부들을 위한 목공예 수업이 열렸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작은 책상과 다용도 상자. 먼저 나무의 표면을 사포질로 매끄럽게 다듬습니다. 그리고 고운 색을 골라 여러 번 발라주고 무늬와 글자를 새겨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무들을 서로 맞춘 후 나사로 고정시켜줍니다.
누르시는 힘을 주면서 나눠서 하나, 둘,
2시간 가까운 공을 들여 마침내 나만의 생활용품이 탄생합니다.
이렇게 만들면서 내가 쓰고 우리 아이가 쓰고 남편이 쓴다는 생각으로 힘들지만 가족에 대한 사랑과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금천구에 있는 이곳은 4년 전 문을 연 마을기업입니다. 원목 제품에 대한 생산과 판매는 물론 인근에서는 목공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유일한 공간입니다. 특별한 능력이 필요 없는 목공 기술은 3개월 정도만 배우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학생들의 체험활동과 개인 취미생활, 전문과정 등 다양한 수업이 마련돼 관심 있는 사람들의 문의와 수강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본인이 평상시에 갖고 싶은 가구가 있다면 디자인해 보시고 그걸 만들어 보시면 그게 곧 목공의 하나의 장점이 될 거예요.
나무에 새 생명을 불어넣는 목공예가 평생 교육의 한 부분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씨앤앰뉴스 김대영입니다.